아, 2024 고등학교 1학년 10월 33번, 34번 하겠습니다. 어려워요. 네, 처음 보는 사람은 꼭 먼저 예습을 하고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 오른쪽 제목 좀 볼게요. 이렇게 나왔네요. 소비자 선택을 뭐하는? 유도하는. 원래 유도하다라는 단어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은, induce요. 너무 어려운데요. Lead죠. 예, facilitate. 네, 좋습니다. 근데 여기 밑에서는 답지, 이게 이 단어 나왔죠. Manipulate란 단어로 나왔죠. 에이. 뭐 하는 거야, 얘들아? 정확하게? 조작하다죠. 그죠? 조작하다. 세 가지 가격 전략입니다. A 제품이 있고, B 제품이 있고, C 제품이 있어. 맞죠? 아, 얘가 맨 먼저 나와. 맞지? 근데 얘랑 비교를 하죠?
네.
얘가 더 기능이 많고 더 뭐해?
비싸요.
비싸. 사람들이 근데 뭐 사게?
A 사죠.
A 삽니다. 이유는요?
저렴.
아, 그냥 가격이 뭐해서 얘보다 싸서야. 얘가 없었으면 못 느꼈을 그걸 느끼는 거죠.
네.
마찬가지 C도 뭐 해줘? 더 비싸고 기능도 더 많아집니다. 하지만 뭐가 더 잘 팔려 이제?
B가
B가 잘 팔려. 오히려 얘가 제일 잘 팔린대요. 아, 얘보단 차라리 뭐가 더 있고 기능이 더 있고 feature라고 합니다. 특징이라고 나오죠. 그죠? 근데 약간 얘보다 비싸지만 중요한 건 뭐야? 얘보다는 뭐해? 더 싸서야. 그렇죠? 그래서 정답에 얘의 존재가, 다시 뭐라고? 얘의 존재가, 알았죠? 네, 얘의 존재가 우리가 가격이 뭐하다? 싸다라는 느낌을 받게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내가 일했을 때 큰 electronics 하면은 전자제품이죠. 그죠? 네, 전자제품 회사인데 거기에서 일을 했대요. 근데 어떤 회사냐? Manufacture 하면 무슨 뜻입니까? 제조했다죠. 그래서 laser and inkjet printer, 삼성 프린터야. 하여튼 얘를 갖다가 제조했던 회사 일했을 때 내가 곧 발견했대요. 의주동이네요. 그죠? 왜 뭐 한 뜻이죠? 왜 있는지. 여기는 근데 이거는 유도부사라 해가지고 모양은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There is, there are는 무조건 먼저 나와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네. 뭐가 있는지 세 개의 버전, 다시 몇 개의 버전? 세 개의 버전이 있더래. 뭐에 많은 소비자 제품에 라고 합니다. 자, 만약에 manufacturer 누가 제조업자가 뭘 만든다면 한 개 유일한 버전만 만든다면 그것의 제품에 이렇게 하고 이 모양 잘 봐야 됩니다. 자, 여기 주어 딱 체크하시고요. 동사 찾으세요. 하나, 둘, 셋.
I
여기네요. 그죠? 여기죠. 여기. 그치? 아이씨. 맞죠? 네, 여기죠. 여기가 동사입니다. 그래서 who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다.
근데 요 표현이 뭐야? May, might 플러스 pp 하면 뭔 뜻이죠? 뭐뭐 했을지도 모른다야. 사실 좀 더 어렵게 얘기하면은 가정법 과거 완료예요. 했을지도 모르느냐. 아, 그러니까 했을지도 모른다는 얘기야. 자, 해석 시작. 그것을 뭐 했던 사람이? 샀던 사람이. 첫 번째 버전을 샀던 사람이 뭐 했을지 모르는데, willing 쌤 좋아하는 단어죠? 무슨 뜻이죠? 기꺼이 뭐뭐하는, 기꺼이 더 많은 돈을 썼을지도 모른다 이런 얘기야. 알았지? 뭐 한다면? 얘가 있었다면 이런 얘기야. 그렇죠? 네. 얘가 있었다면은 돈을 더 쓰게끔 만들었을지도 모른다야. 그래서 그렇게 됐을 때 따져보니까 회사가 뭐 하게 되는 꼴이라 합니까? 일부의 수입을 갖다가 잃게 될 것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알았죠? 네, 여기 be ing는 약간 미래적 의미로 해석하면 될 것 같아요. 알겠습니까? 네, 가까운 미래는 현재 진행으로 표현도 가능합니다. 근데 사실 선생님 처음에 이거 봤을 때 잘 이해가 안 됐어. 지금 본 사람 이해 안 될 사람 있습니다. 아, 이해 안 되면 꼭 다시 질문하세요. 네. 다 읽어보면은 아까 선생님 맨 처음에 했던 그 얘기야. 만약에 회사가 이전에 뭐예요? 한 가지가 아니라 몇 가지? 두 가지 버전을 갖다가 offer 한다면, 제공한다면. 그 뜻이고요. 하나, 어떤 하나? 한 버전이죠. 더 많은 특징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당연히 뭐한? 더 비싼, 뭐보다? 다른 하나죠. 두 개 중에 하나를 뭐라 하고? one이라 하고, 그지? 그지? 아, 나머지 하나를 뭐라 한다, 우리가? The other라 한다. 이건 중요하죠. The other. 지금 두 개 비교하는 거야, 알았어? 아, 나머지 하나보다 더 많은 특징을 가지고 있고 더 비싼 하나가, 너 뭐 하는 거냐? 너 뭐 하는 거냐?
아, 저는 뭐냐면 난 이거 쓰셨으니까.
야, 이거 뭐냐?
와, 3번.
이게 뭐냐고?
네?
버전 두 개일 때. 지금까지 하나였던 것 이제
즉, 뭐뭐,
아니, 저게 주어가 아니잖아.
뭐, 가정법 왜?
주어가 아니잖아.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아니, 얘가 주어가 아니라고. 선생님, 이거 S 잘못 표시했잖아. 여기가 주어고 여기가 동사니까 이거 어떻게 된 거냐고.
아니, two 버전은 더 부연 설명하는 거 아니에요?
Two 버전을 더 부연 설명하는 거야.
아니에요? 아니면
자, 다시 크게 잘 묶어보세요. 이렇게.
분사구문이에요. 뭐뭐 하면서. 하나는 뭐 하면서 시작. 더 많은 특징을 가지고 있고 이렇게 돼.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거야. 그냥 가사 필긴 하지 마세요. 그냥 여기에 뭐가 있었고 as가 있었고 여기가 이제 뭐 is가 있다 치는 거야. 자, 해봐. 시작. 없애고 주어가 뭐 해서 달라서 그냥 놔두고 be동사 뭐 할 수 있어? 생략할 수 있잖아. 이렇게 해도 되고 네가 아까 얘기했던 동격처럼 부연 설명한다 생각해도 되는 거야. 알겠죠? 예. 근데 선생님 그냥 딱 보자마자 내가 문장 전체를 안 봐가지고 그냥 막 할 뻔했는데 그냥 예, 부연 설명이나 분사구문이나 같은 의미입니다. 두 개 버전인데 그 중에 하나가 이렇게 되는 상태에서, 알았죠? 이렇게 되면서 사람들이 뭐 한다? 두 개를 당연히 뭐 하게 됩니까? 비교하게 된다. 그죠? 예. 근데요, 재미난 게 뭐냐면 여기 요 말 썼죠? 근데 여전히 당연히 뭘 산대? 빨리 뭘 산대? 더 싼 걸 산다 이 얘기야. 뭘 산다고? A를 산다 이 얘기입니다. 알았죠? 네. 근데 다시 반전입니다. 만약에 이제 introduce 이제 몇 번째? 제 이제 세 번째 모델을 갖다가 뭐에 도입을 합니다. 뭘 가지고? 당연히 더 많은 특징도 있고요. 더 뭐 하겠습니까? 비쌉니다. 뭐보다? 나머지 두 개보다. 맞죠? 여기 the가 붙어. 왜 붙어? 정해져 있으니까 붙는 거야. 알겠습니까? 자, 그렇다면은 판매. 자, 보자. 뭐의 판매 시작. 자, 뭐예요? 어디에 판매? 이게 중요합니다. 몇 번째 모델 판매? 두 번째 모델의 판매가 뭐 된대? 올라간대요. 주어가 복수입니다. S 붙이면 안 되죠? 네. 이유가 뭘까요? 빨리. 왜 두 번째야?
기능은 A보다 좋으면
기능은 A보다 좋으면서 더 중요한 건 가격이 싸서야.
가격은
맞죠? 더 중요한 거는. 이렇긴 하긴 하대요. 빈칸 처리해보세요. 자, 많은 사람들이 뭘 좋아하긴 해요? 또 많은 기능, 특징을 좋아하는데 가장 비싼 모델이에요. 알았죠? 네. 하지만 이게 중요하죠. 뭐는 아니다. 이게 빈칸이야. 가격은 아니다. 자, 가자. 자, 몇 번째 시작. 이제 뭐에 대해서 얘기해? 두 번째 중간 물품이요. 더 많은 기능을 가지고 있다. 뭐보다? 가장, 이게 뭐죠? 가장 덜한이죠? 그지? 어, 가장 덜 비싼. 그냥 가장 싼 걸 얘기하는 거야. 말을 왜 이렇게 어렵게 써서 그냥 cheapest를 하면 되지, 씨발, 이거.
이거보다 가장 덜 비싼 하나보다 더 많은 기능을 가지고 있어. 그리고 당연히, 그리고 또 중요한 게 뭐야? 빨리 뭐야? 덜 비싸 뭐보다 가장 뭐보다 아, 멋진 좋습니다. 가장 예, 가장 고급의 fancy의 저기 뭡니까?
고급에
최상급입니다. 그럼 모델보다 더 비싸. 걔네들은 중간 걸 산다 이 얘기야. 알았죠? 자, 이 컴마 있죠? 잘 보세요. 컴마하고 여기에 품사가 뭐야? 형용사야. 이유는 네, being이라는 be동사가 생략되어진 뭐다?
being이 생략.
분사 구문이다. 알겠죠? 네. 자, 해석 시작. 알지 못하면서. 알죠? 아, 알지 못하면서 처사고 있다 이 얘기야. 두 번째 거를. 뭘 알지 못했어? 걔네들이 뭐 해졌다? 시작. 뭐 해졌다? 조작되어졌다. 알았죠? 예, 뭐에 의해서? 더 높은 가격의 물품의 존재에 의해서. 몇 번째? 빨리 몇 번째? 세 번째 C에 의해서 뭐 된 거야? 조작되어진 거야. 아, 자동차가 특히 그렇습니다. 자동차가 뭐 BMW 막 이런 거 보면은 5가 제일 많이 팔리는 이유가 뭔지 알아? 그거보다 훨씬 더 비싼 게 있어서 그래. 근데 그건 너무 비싸기만 해. 근데 기능도 좋아. 그래서 이제 5를 많이 타요. 5 뭐라 하죠? 까먹었습니다.
5.
순서 틀리면 죽습니다. 네. 순서 틀린 학생이 있었죠?
하지 마요.
네, 안 할게요.
아프다.
자, 영화 얘기입니다.
영화. 별로 안 좋아.
우리 영화라는 친구도 있죠?
그냥.
청란여고 학생입니다.
있잖아요. 안녕하세요.
풍산역으로?
네?
풍산역으로.
장난이야.
아, 풍산역.
너 머리 깎았다?
이제야 이제야. 아, 선생님 진짜 못 알아봐.
맞아.
선생님.
그래도 이제라도 알아보겠어.
근데 나 모르는 나 별로 티 안 나는데.
아, 알아보셨으면 된 거야.
많이 잘랐냐?
조금 이마도 좀 많이 잘랐어.
좀 많이 잘랐어.
많이 잘랐어.
자, 적어보세요. 기후변화의 현실화로 인한 기후 픽션 역할의 변화. 야, 봐봐. 뭐가 되니까?
현실이 되니까.
현실이 되니까 더 이상 뭐가 아닌 거야? 픽션이 아닌 거야.
가상이 아닌
야, 픽션이 필요할 필요가 없는 거죠. 어? 100m짜리 쓰나미가 나오는 영화, 뭐 해운대 뭐 이런 거 있죠? 해운대인가요?
네, 맞아요.
뭐 이런 영화 있잖아요. 어? 어. 근데 실제로 우리가 일어나고 있어.
그러면
그 영화로 만들어질 이유가 없겠죠. 보지도 않겠죠. 그죠? 난 개인적으로 저기 SF 이런 영화 안 봅니다.
근데 왜 로맨스는 보지? 현실도 별로.
왜 안 보는지 아세요?
왜 안 보게요?
아니,
구력.
어?
아니 연인이 보잖아.
구력.
아니, 충분히 내가 혼자 상상할 수 있는 것들을요. 내 눈에서 막 레이저가 나가 이게 영화로 보고 싶진 않아.
실제로 일어나잖아.
그냥 내가 상상하는 게 더 재밌을 것 같아.
아니 실제로 똑같이
근데 선생님은 또 싫어하는 영화가 뭐냐면은 싸우는 영화 별로 안 좋아해요.
나는 호러무비가 좋아.
어차피 주인공이 뭐예요? 이기고.
이겨요.
근데 막 이런 액션 이런 게 재미난 걸 못 느끼겠어. 난 저거보다 더 멋지게 싸울 자신 있거든. 머릿속으로.
새드엔딩. 저는 호러무비가 좋아요.
N이세요?
근데 오히려 현실적인 영화를 좋아합니다, 선생님. 현실적인. 근데 선생님의 SS.
역사 영화 좋아하시죠?
N을 극혐하시죠?
나 호러무비가 좋은데? 호러무비.
자, on screen. 스크린이 영화죠. 알겠죠? 그래서 영화상에서 이렇게 나옵니다. Disaster. 니네 얼굴 뭐야?
재앙.
헐!
재앙.
재앙. 기후 재앙은
아 너무해.
어느 곳에?
어느 곳에든이죠. 다시 뭐라고? 어느 곳에든. 네가 보는 어느 곳에든 있다. 어딜 보니까? 영화 보니까. 맞죠? 기후재앙 맨날 나온단 말이야.
유토피아.
온난화 때문에 막 올라가고 막. 하지만, 여기가 내용이 너무 어렵습니다. 잘 보세요. 하지만, 세계의 기후, 요거 transformation 원래 변형이죠? 기후 변화를 얘기하는 거야. 체인지하고 똑같아요. 기후 변화의 뭐가? 범위가. 기후 변화의 뭐가, 얘들아? 범위가. 아마도, 얘 잠깐 버릴게요. 아마도 뭐 할지도 모른데, 기후 픽션이라는 뭐를? 장르를. 기후에 관련된 영화 장르를. 알겠습니까? 뭐 할지 모른데, 배제할지 모른, 아, 뭐 없앨지 모른대요.
없애요.
알겠습니까? 왜? 뭐가 심각해? 기후 변화가 뭐만큼? 영화만큼 심각해서 그 범위가 엄청나가지고 얘를 갖다가 뭐 할지 모른대요? 제거할지 모른대요. 알겠어요? 얼마만큼 빨리? 얼마만큼 빨리? 기후 변화만큼 빨리야. 알았죠? 기후 변화가 빨리 일어난 만큼 이것도 빨리 없어진다 이런 얘기야. 알겠죠? 네. 부연 설명 더 합니다. 참으로 그냥 제거한대. 어떠한 노력이 있더라도 다 제거한대. 어떤 노력? 시작. 온난화에 대한 이야기를 말하려고 하는 노력. 영화죠. 그죠? 네. 그걸 다 제거한대. 근데 이게 온난화라는 게 뭐 할 수 있는 거야? 그로우 플러스 형용사 뭐뭐하게 되다죠. 너무 크고 너무 뭐하게 돼? 명백하게 돼. 이거 ly 다 붙이면 안 된다. 알았죠? 뭐하게? 심지어 누구에게도 헐리우드가 뭔지 알죠? 아, 영화잖아. 그지? 영화 만드는 곳이잖아요.
얘네들한테조차도 온난화라는 게 너무 커지고 너무 명백하게 될 수 있다라고 하네요. 근데 그 이야기를 제거해버린다라고까지 얘기합니다. 아, 이거를 맨 처음에 읽었는데 이해가 됐다? 그럼 대박, 저 너무 잘한다고 생각하면 선생님 이해 안 됐습니다.
어.
오늘 선생님 컨디션이 되게 안 좋아요. 2014년 11월 11일 영어 선생님은 무슨 일이 있었냐면은 잠을 못 자고 오늘 아침 일찍부터 멀리, 예, 우리 아버지가 아프셔서 병원에 모셔다 드리냐고 고생하다 왔습니다. 그리고 매년 갈수록 빼빼로 데이에 빼빼로의 수, 받는 수가 줄어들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드렸잖아요. 기억해 주세요.
너네는 내년에 보는, 그러니까 2025년에 보는 애들은 이미 빼빼로 데이가 한참 지나고서 보겠구나. 너네는 나한테 몇 개 줬었니? 자식들아? 자.
뒤끝 팍팍.
자, 뭐 하는 동안이죠, while이. 네, 뭐하는 동안. 네가 뭐 할 수 있대? 기후 변화에 대한 이야기를 할 수 있대요. 알았죠? 어? 얘기해봐. 야, 지금 빙하가 녹고 있대.
아, 진짜.
어, 그래서 북극에 얼음이 더 자꾸 녹아서 북극곰이 어, 죽고 멸종될지 모른대.
뭐야? 없어져요. 없어져요.
이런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자, 뭐 하는 동안에 시작. 그것이 여전히 뭐하게 보여요? 인간의 삶의 무슨적인, 요 말을 잘 봐야 돼. 예. 주변의라는 단어야.
마이.
그러니까 주변이라는 얘기는 뭐야? 중요하지 않으냐. 니네가 솔직히 뭐 북극곰이 지금 배고파가지고 굶어 죽다가 막 마음이 아프고 막 죽을 거 아니야? 내가 가서 살리고 싶냐? 그럼 뭐 동물 애호가가 돼, 아, 동물 뭐야 보호가가 돼갖고 북극 들어가세요.
맞아요.
이야기할 수 있어요. 맞죠? 너의 삶에 요게 요 단어 잘 봐야 됐어요. 맞죠? 주변의 그런 특징이 되는 동안에. 근데 이게 나올 수밖에 없겠죠. 그러나 이제 뭐가 되면은 현실이 되면 너한테 딱 닫혀지면 그런 얘기 알았죠?
현실이
더 이상 뭐가 아니면은 더 이상 스토리가 아니면은 알았죠? 픽션이 아니면 그런 얘기입니다. 자, 온도가 상승합니다. 이게 숫자 앞에는 이게요. by가 뭐뭐만큼이라는 뜻이 있어요. 뭐만큼? 3에서 4도만큼. 이거 대단한 거야. 어마어마한 거야. 우리가 지금 100년 동안 1도 올라가지고 지금 지구가 종말하게 생겼대요, 여러분. 네, 1도 올라가지고 난리도 아니래요. 이럴 때 거의 어떤 사람도 뭐 하지 못할 것이다? 자, 이거 거의 뭐뭐 않는이죠? 그죠? 자, 거의 어떤 사람도 뭐 하지 못할 것이다? 봐, 이걸 잘 해석해야 돼. 고립됐다고 느끼지 못할 것이다. 이게 뭔 말이야?
다
뭐로부터? 그것의 영향으로부터.
다 느낀 거 한 번도 봐.
이게 뭔 말이냐고. 뭔 말이냐고. 영향으로부터 고립된다는 얘기는 내가 영향하고 뭐 된다는 거야. 영향은 영향이고 나는 나라고 따로 있다라는 얘기야. 이렇게 할 수 없다고. 알았죠? 그러면 그 영향이 뭐 된다는 얘기야? 내가 직접 받게 된다는 얘기야. 알겠습니까? 그야말로 현실이 된다는 얘기야. 알겠습니까? 더 이상 뭐가 안 되는 거야? 아, 스토리가 안 되는 거야. 알겠습니까? 아, 요 말이나 요 말이랑 똑같은 말이야. 요 말이나 요 말이랑. 알겠습니까? 이게 되게 어려웠어. isolate라는 단어가 나오면 되게 어렵습니다. 네. 아파트의 의미가 있어요. 아파트. 아파트, 아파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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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2014년 가을에는 아파트란 노래가 유행했다, 얘들아.
내년에는 뭔 노래 유행할 것 같아요?
김민재.
김민채, 김민채.
어, 끔찍한데.
야, 왜 끔찍한데?
어,
나 진짜 싫어, 미워.
자, 이게 across가 가로질러 넘어간다는 얘기죠. expand 되어짐. So, 그래서 뭐 하면서 기후변화가 expand 뭐 되는 거야? 확장되면서. 뭘 가로질러? 어, 수평선을 가로질러. 맞죠? 이게 의미가 뭐야, 빨리? 수평선을 가로질러 기후가 확장된다는 얘기가 뭐야?
Worldwide.
너네한테 온다는 얘기야, 직접적으로. 알겠습니까? 알겠죠?
네.
너네한테 쓰나미 100m짜리가 대가리로 떨어진다고, 이 새끼야. 불구덩이가 된다고, 임마.
왜 그렇게 무섭게 얘기해요?
재밌겠다.
그러면 그것이, 자, 의미.
싫어.
자, 그러면 그 기후변화라는 게 더 이상 뭐가 아니라고? 이야기가 되기를 뭐하다? 멈추다야. 알겠습니까? 이야기가 되기를 멈춘다는 얘기는 뭐라고요? 현실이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아, 나 뭐 귀에서 띡띡 소리가 나.
들리는
아, 그럼. 정상입니다, 여러분.
웃겨.
자, 봐, 시작. 왜 보겠어? 다시 뭐라고? 왜 보겠어? 뭐야?
왜 보겠어?
안 본다는 얘기죠. 아, 알겠죠? 어?
왜 봐?
왜 봐? 왜 봐? 너를.
왜 네가 보고 읽겠냐, 기후 픽션을. 뭐에 관한? 세상에 관한. 근데 그 세상이 어떤 세상일 때 네가 볼 수 있는데 어떻게 봐? 여기 단어도 중요해, 내용상. 쉽게야, 쉽게. 쉽게. 알았죠? 어디 밖으로? 빨리 어디 밖으로? 너 자신의 창문 밖에도 이미 뭐가 있다고? 쓰나미 100m짜리가 있는데 굳이 극장 가서 해운대를 볼 이유가 없단 얘기야. 알겠죠? 안 본다 이런 얘기야. 즉 뭐야? 픽션 안 본다고, 없어진다고.
At the moment, 그 순간에 이야기, 가자. 어떤 이야기, 어떤 이야기. 그렇죠. 묘사하는, 지구 온난화를 묘사하는 이야기가 여전히 뭘 할 수 있긴 있어요. 제공할 수 있어요. 어떠한, 빨리 현실 도피적인이라고 나옵니다. 이게 도피하는 이죠. 그죠? 현실 즐거움을, 비록 멀지라도 그 즐거움이 어떤 형태로 올지라도 호러, 그렇죠? 무서움의 형태로 올지라도. 두려움이라 나왔어요? 공포라고 나왔네요. 그렇죠? 공포의 형태로 올지라도. 영화 볼 수는 있죠. 당연히. 있을 수도 있습니다. 영화가. 알았죠? 네. 그러나 우리가 더 이상 더 이상 뭐뭐 안 타죠? pretend 시작. 뭐뭐인 척하다야. 그러니까 that 이하가 뭔데? That 이하 하자 시작. 기후 변화가 뭐 하고 있다라는 척. 멀리에 있는 이죠. 그죠? 아, 아까 이게 뭐였어? 아까 isolated하고 약간 의미가 비슷한 겁니다. 이렇게 우리가 지금 척하고 있잖아. 그렇잖아. 멀리, 우리 아직 멀었잖아. 이렇게 하고 있단 말이야. 근데 그렇게 더 이상 할 수 없을 때야. 시공간에서. 알았지? 그렇게 할 수 있어. 이제 정말 현실적으로 된 거야. 알았죠? 그럼 우리가 이제 뭐 하기를 멈추고, 빨리 그 척하는 걸 멈추고, 어디 내에서? 그것 내에서야. 맞죠? 그것 내에 뭐야? 닥친 것 내에서 뭔가 척하기 시작한대요. 알겠습니까? 멀리 있는 거가 아니라, 이거 뭐야? 기후 변화에 대해서, 아, 이게 너무 어려운데요? 이거 잘 외우세요. about이냐, 뭐냐? within이냐. 이건 뭐 하는 거고? 스토리 만들어내는 거고. 요거는 뭐 한 거야? 그 안에 있는 거니까 실제로 닥친 거야. 알겠어요? 그 내에 있으니까. 거기서 뭔가 우리가 가장하기 시작하는 거야. 알겠어요? 아, 이게 어마어마하게 다른 차이가 있는 겁니다. 이거 너무 어렵습니다. 씨발, 이거 어떻게 합니까?
신문 이상해요.
어, 너무 어렵습니다. 이게 무슨 고등학교 1학년 지문입니까? 10월 달에?
내 생각에 잘못 나온 것 같아, 이거.
잘못 냈어요. 고3도, 너네 수능은 어떻게 어렵게 나올런지 참 아주 벌써부터 네.
네? 아니, 나 Oh my god, oh my god.
기대가 아주 큽니다.
네, 이런 게?
이런 지구가 얼마나
아, 나 힘들어.
내년 수능 특강 표지 이거 후보 봤어? 진짜 웃김.
어, 봤어.
너무 귀엽지? 난 두 번째 게 좋아.
아, 첫 번째 거.
싫어.
첫 번째 게 제일 별로야.
왜 그게 두 번째 게 제일 좋아? 왜 얼마나 예뻐?
야.
우리 혼자 파고 첫 번째 게. 어, 나